김노을 기자, 영화 인크레더블 헐크가 화제다. 2008년 개봉한 영화 인크레더블 헐크는 실험 중 감마선에 노출된 이후 분노를 통제할 수 없는 상태가 되면 녹색 괴물 헐크로 변하는 브루스 배너, 에드워드 노튼의 이야기다. 배너 박사는 필사적으로 치료제 개발에 매달리지만 그의 능력을 이용하려는 정부의 끈질긴 추격을 받고 쫓기게 된다. 헐크의 거대한 힘의 비밀을 파헤치던 이들은 결국 헐크보다 더욱 파괴적인 어보미네이션을 만드는 데 성공하고 도시 전체를 집어삼키려 한다. 이를 알게 된 배너 박사는 결국 인생을 되찾으려던 계획을 포기하고 어보미네이션과 정부 군대, 그리고 자기 자신과의 마지막 대결을 준비한다. 영화 인크레더블 헐크는 오후 9시 40분 슈퍼액션에서 방영된다.